저희가 학과 홍보 좀 하고 갈게요. <laughs> 워낙 생소한 과라 영어 교육인데 안에 우리가 트랙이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 네 개로. 하나는 학사, 석사, 박사까지 올라가는 academic track이 있고 또 하나는 자기주도 학습을 맡고 있는 영어학습 컨설턴트, 예, 자격증을 받는 그런 트랙이 있고 또 하나는 어린이 영어 교육을 담당하는 어린이 영어 지도사 자격증 과정이 있고요. 또 하나는 글로벌 비즈니스 쪽 영어 전문가 과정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자기주도 영어학습 코칭 평가 연구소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세운 거고요. 보시면 Reading Assistant workbook이죠. 이 워크북 뒤에 샘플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번 7월 30일까지 1차 8권을 개발을 마칠 예정입니다. 지금 디자인은 조금 바뀔 예정이고요. 저는 전공이 시험 개발이에요. 예, 그래서 평가 쪽을 맡고 있습니다. 예, 근데 수업은 또 자기주도 학습을 가르치고 있고요. 예. 자, 뭐를 개발했느냐 한번 단도직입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5학년, 6학년 예, 각 학년에 맞게 책을 두 권씩 지금 일단 개발했는데 학생들이 Reading Assistant에 나오는 그 책을 읽죠. 예, 읽는데 우리가 speaking skill을 늘려주자. 같이 한번 향상시킬 수 있는 표현들을 한번 우리가 교과서에 있는 그 목표에 있죠. 예, 그것과 매칭해서 한번 개발을 하자고 해서 개발을 했습니다. 자, 잠깐 보시면은 여기 그 책을 읽기 전에 하는 활동인데요. Key expression, Let's speak number one이 예를 들어서 아빠, 여동생, 엄마, 그 다음에 그 동생인지 형인지 <laughs> 예, 자, 이렇게 가족들에 대해서 누구냐? Who is he or who is she? 예, 이게 target language예요. 3학년입니다. 자, 우리 이인혜 선생님하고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보시면은 자, 네 명의 가족이 있습니다. 여기에. Okay, good afternoon, 이네. How are you?
Good afternoon, Professor.
Okay, I'm not your professor. <laughs> You're here. Okay, let's pretend. Okay, I'm your instructor. Okay, here. Who is he?
He's my dad.
Okay, who is she?
She's my mom.
Okay, who is he?
He's my brother.
Okay, who is she?
She's my sister.
Okay, good job. 자, 이렇게 Let's Speak 1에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유, <laughs> 예, 다음에도 복잡한 거 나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분위기를. 자, this is Let's Speak number two. 자, 책을 읽었어요. 그리고 활동을 하고 마지막에 조금 복잡해졌죠. 3학년한테는 좀 약간 어려울 것 같아요. 자, this is family tree. Okay. 이 펭귄이 penguin chicks예요. Penguin chicks. Okay. 이네, this is penguin chicks family. Okay. Who is he?
He's Penguin Chick's dad.
Okay. What's his name?
His name is Tom.
Okay. Who's she?
She's Penguin Chick's mom.
Okay. Good job. Okay. You can go home. <laughs> 자, 이런 식으로 3학년 거는 개발을 했고요. 자, 이게 책을 읽고 나서 우리 학생들이 자, 이 교과서에 이 표현이 나오거든요. 이 표현들을 reading을 하고 나서 연계를 시켜서 함께 이 dialogue를 연습을 하면서 일주일간 이 책을 읽거든요. 이 책을 읽으면서 연습을 계속합니다. 연습을 하는 동안에 습득을 할 수 있도록 책을 디자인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조금 어렵습니다. 이렇게 5학년이죠, 이게. 자, target language 보시면은 directions예요, directions. 자, the police station, the bank, the market, the theater. 자, 이 네 가지 이 건물을 어떻게 찾아갈 거냐? 오케이. 오케이, 이네. Excuse me. Where is the police station?
Go straight and turn right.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자, 5학년이니까 조금 쉽습니다. 그러나 이 밑으로 가면 조금 어려워지죠. 근데 같은 패턴들을 계속 반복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괄호에다가 이 학생들이 배워야 되는 이 지명들을 집어넣고 이 학생들이 계속 반복 반복하면서 go straight and turn left 이런 directions, 예, 이 표현들을 익히게 됐습니다. 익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조금 어렵죠? 예, 조금 길어졌습니다. 좀 전에 게 책을 읽기 전에 하는 Let's Speak One, 예, before reading이에요. Before. 그 다음에 책을 읽고 나서 학생들이 열심히 이제 directions를 그 표현을 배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조금 어려워요. 여기는 5학년 이제 조금 challenge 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이네. 오케이, ring ring 전화 상황이에요. 이네, how are you? Okay, are you coming now?
Yes, but I think I'm lost.
Okay, tell me where you are.
I'm next to the bank on the First Avenue.
자, 어디 있나요, 지금? Next of bank. Bank가 어디 있죠?
자, 여기 있네요. 자, 여기 있고 그 다음에 on First Avenue, 아, First Avenue here 여기 있습니다. Alright then 하면서 이제 선생님이 먼저 A하고 B가 있는데 A를 선생님이 하든지 B를 학생이 하든지 그 다음에 아니면 바꿔서 B를 학생이 하든지 A를 선생님이, 아, B를 이제 바꾸는 거예요. A를 학생, B를 선생님. 아니면은 학생, 학생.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먼저 A가 설명을 해줘야죠. Alright then. 자, 어디 있어요? 어디까지 와야 돼요? 자, 이 중에서 위에서 하나를 골라서 말을 하면 됩니다. 알맞은 걸 골라서. 예를 들어서 gas station까지 온다. 오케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예, go straight down이죠? 아니면은 go down here, go down to Apple Street. 그 다음에 어떻게 돌아야 돼요? 예, turn left죠. Turn left or make a left. Okay, and then go along Apple Street. Okay, to 어디까지요? Broadway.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해요? 내려가려면은 make left or turn right. 아, 죄송합니다. Make right or turn right. 자, 이렇게 설명하면은 B.
Okay, I'll go. I'm going that way.
If you get here, call me again.
Wait, I'm almost there. Oh, now I see.
자, 여기 gas station.
The gas station.
자, 이런 식으로 학생하고 선생님하고 또는 선생님들, 아, 학생끼리 A, B dialogue를 표현들을 익히도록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거 직접 해봤어요. 계속. 이게 되나 안 되나. <laughs> 자, 저희 그 연구소 소개를 좀 하면은, 자, 저희는 자기주도 영어학습 코칭 평가 연구소고요. 저 여기 있고요. 예, 우리 학과장님이 소장님이에요. 예, 소장님이고 우리 한국인 학생들, 그 다음에 외국인 여기 원어민 개발자들, 연구원들 같이 있습니다. 아, 사실 이 외에도 우리 그 원어민 교수님들 같이 개발을 했는데 사진을 방학 중에 모여 그랬더니 다 자기네 고향 가가지고 못 찍었어요. <laughs> 자, why? 자, 왜 이 책을 개발을 했느냐? 이 워크북을 왜 개발을 했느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Reading Assistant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그러나 아시겠지만 reading을 위한 책입니다. 그러나 중간에 fluency를 높이는, 유창성을 높이는 활동이 있죠. Listening과 reading을 반복하면서 그다음 우리 학생들은 또 어릴 적부터 교실에서 문법식, 문법 번역식 그런 교육을 많이 받아왔죠. 예, 그래서 communicative competence, 시대 요구는 바로 의사소통 능력이거든요. 말을 할 수 있는 능력, 그렇죠? 말을 잘해야 돼요. Speaking을 잘해야 되는 그 능력.
예전에는 정확성을 중시했다면 이제는 유창성을 더 중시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워크북을 개발을 함을 통해서 공교육이나 사교육에서 이 communicative competence를 향상시키고 그리고 유창성을 예, 회화죠, 회화. 예, 살아있는 영어, 회화를 익혀서 유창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dialogue들을 개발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사실 우리 이인혜 선생의 아이디어인데 <laughs> Siri 많이 들어보셨죠? Siri. 예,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S는 Speaking, Interaction, Reading, Integration입니다. 저희의 첫 번째 목표는 speaking이에요. Speaking. 말을 잘해보자. 말을 잘해보자는 거거든요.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Interaction, 상호작용을 많이 해야 돼요. 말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예, 주변에 원어민이 없으면 예, 말을 처음에 컴퓨터에 말을 녹음을 하죠. Reading aloud를 통해서 입을 많이 벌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진짜 사람을 보면서 말을 해봐야 되고요. 그죠? 선생님하고 학생하고 그 다음에 학생들끼리 자, 상호작용을 늘려야 됩니다. 그걸 reading을 통해서 한다는 얘기죠. 자, 그 기능들을 통합을 시켜서 자, 이 프로그램을 계속 공부를 하게 되면은 물론 reading 능력이 늘겠죠. 그러나 입을 계속 벌려서 예, 회화 표현들을 익혔기 때문에 speaking을 향상시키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우리 이인혜 선생님이 개발 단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거 빼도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발표의 연구자로서 어떻게 교재 개발이 이루어졌고 어떤 특징들이 커리큘럼 안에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들어보시고 선생님께서 이런 특징들을 살려서 실제 학생들이랑 교재를 가지고 speaking을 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개념으로 저희 speaking 말씀드렸는데요. Reading Assistant의 가장 큰 장점은 소리내서 read aloud를 통해서 학생들이 reading fluency, 속독을 말하고 발음을 향상시켜줍니다. 하지만 reading fluency랑 실제 speaking하고는 전혀 개념이 다르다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Speaking은 실제 말하기 상황에서 학생들이 얼만큼 즉각적인 발화가 일어나는지를 보는 것인데 이 Reading Assistant는 이러한 speaking 활동이 가장 적다는 것이 문제점으로 저희가 꼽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보완하고자 저희는 Let's Speak 1, 2라는 활동을 만들었고요. 이것을 통해서 선생님과 학생들끼리 혹은 선생님과 학생 혹은 학생과 학생이 interaction을 통해서 Speaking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다리 역할을 해줄 수 있게 워크북에 모든 활동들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interaction을 하실 때 어떤 선생님들은 영어가 유창하게 쓰실 수 있는 분들은 교재가 없이도 조금만 봐도 학생들이랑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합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좀 이러한 부분이 힘드신 경우에는 저희 방금 보신 샘플처럼 A, B의 role play를 통해서 학생의 role play를 이끌어줘서 speaking을 유도할 수 있도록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speaking과 interaction에 너무 저희가 치중이 돼서 Reading Assistant가 갖고 있는 장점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면 결국에는 선생님들이 준비해야 되는 Reading Assistant 스토리 내용과 speaking 활동 두 가지가 결국에 분리돼서 선생님들 준비해야 될 분량이 많아집니다. 이런 실용적인 부분을 저희가 고려해서 Reading Assistant가 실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reading 활동들을 포함한 상태에서 이런 speaking의 문제점들만 보완하기 위한 speaking 개발이 들어갔고요. 이런 reading과 speaking의 통합을 말하는 integration 개념이 여기에 들어가는 한편 제가 연구자로서 가장 가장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사교육 공교육이 분리돼서 학생들이 평일에는 사교육 공부를 하고 주말에는 내신 공부를 한다는 게 요새 많이 이슈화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학원에서 일을 했었고요. 그리고 저희 학생들이 토요일, 일요일에 나눠서 나머지 내신 공부를 하는 케이스가 많았어요. 그래서 사교육의 커리큘럼과 공교육의 커리큘럼이 분리돼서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큰 짐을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저는 교재 개발을 통해서 해소를 하고 싶어서 저희 speaking 표현은 모든 표현들은 공교육에서 교육부 교과 과정에서 제시한 선정 표현들을 가지고 저희가 개발을 하였습니다. 즉, 이 교재 안에서는요, 공교육의 speaking과 그리고 Reading Assistant가 갖고 있는 표현들을 동시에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워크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들을 잘 살리기 위해서 저희가 개발 과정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교육부 영어과 교육과정을 분석을 했고요. 그걸로 토대로 나온 교과서. 근데 교과서도 출판사별로 target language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출판사별로 저희가 목표 언어들을 또 정리를 하고 Reading Assistant 스토리 안에서 저희 정리한 target language가 얼만큼 매칭이 됐는지 같이 분석이 들어가면서 각 유닛을 구성을 하고 표현과 적합한 스토리를 선정해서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어민들 교사와 한국인 원구자들 같이 개발이 들어갔는데요. 분석할 당시에 저희 국가영어과 교육과정에서 초등 영어 말하기 표현에서 약 158표현을 초등학교 3학년부터 6학년까지 학생들이 배워야 된다고 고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을 참고해서 저희는 교육부에서 고시한 선정 표현 더하기 Reading Assistant가 갖고 있는 스토리 표현을 같이 추가해서 약 160 표현을 한 책에 저희가 배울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8월 달에 이제 워크북이 완성이 되고요. 이 모든 교재들은 각 챕터마다 표현을 배울 수 있는 것을 다 정리를 했고, 이 표현들은 모두 내신에 그리고 학교에서 배우는 수업 교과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후에 저희 이번 12월 달에 계속 개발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나머지 80편도 올해 12월 달에 나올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이제 교재가 실제로 어떻게 구성됐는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모든 읽기는 읽기 전 학습과 읽는 활동 그리고 읽은 후의 활동으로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읽기 전 활동으로 학생들이 밥을 먹듯이 가볍게 에피타이저로 말을 하는 준비 운동을 한다고 생각해서 Let's Speak 1 짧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읽기 전이기 때문에 어휘에 대해서 학생들이 배경 지식 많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때 선생님들이 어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그 다음 reading 활동으로 넘어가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 샘플은 레벨 3의 챕터 2의 저희 펭귄치 가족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인데요. 모든 챕터는 여기 보시면 학습 목표, 단원 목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다른 출판사나 다른 교재들과 다른 점은 reading에 초점을 맞춰줘야 되는 부분과 말하기 표현에서 초점 맞춰야 되는 부분을 저희가 설명을 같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모든 책을 보시면서 어디에 초점을 맞춰서 애들한테 가르치지? 라고 안 보시고 이 부분만 보셔도 아, 이번 유닛에서 우리 친구들이 이 표현을 배워야 된다. 아, 이번 이 reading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이러한 스토리를 배우는구나 라고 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pre-reading 준비 활동으로 Let's Speak 1 펭귄치 방금 보신 것처럼 간단하게 자기 가족을 어떻게 소개하는 부분인지에 대해서 배우는 표현인데요. 이 부분은 초등학교 3학년과 4학년 교재에서 저희 학생들이 챕터 3 혹은 챕터 2에서 나오는 교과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배운 후에 그리고 Reading Assistant가 갖고 있는 장점인 어휘 배우기 그리고 소리내서 읽는 것에 대한 점검, 자가 점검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을 넣었고요.
이렇게 dictation을 통해서 listening도 같이 점검이 들어간 후에 마무리 단계로 reading이니까 학생들이 얼만큼 reading에 대한 이해력이 좋았는지 reading comprehension의 체크를 위해서 퀴즈 부분과 reading 활동인 차트를 통해서 아이들이 내용을 정리해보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위에 저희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정리를 하였고 혹시 어려운 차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예시문까지 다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보시면서 채울 수 있는 부분이고 마지막 부분이 Let's Speak 2로 이 활동은 앞에서 하신 거랑 비슷한데요. 제시를 정확하게 해드릴게요. A, B로 나눈 거는 role play도 가능하지만 실제로 이걸 가지고 우리 친구들 충분히 응용할 수 있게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족 멤버 구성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 거니까 자, 여러분, okay everyone take out your cell phone 해서 스마트폰 다 꺼내게 하고 자, 여러분 family picture 한번 꺼내볼까요? 라고 해주세요. 그러면 애들이 가족 사진을 꺼내겠죠? 그럼 친구들한테 우리 여러분 자, 친구들한테 각자 사진을 보여주면서 "Introduce your family members, please" 라고 하시면서 speaking이 자유롭게 갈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세요. 그럼 친구들은 정말 모르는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닌 이 표현들을 가지고 자기화를 시키는 겁니다. This is my family. He is my dad. His name is Tom. 이렇게 진행을 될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반복적으로 speaking을 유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이렇게 교재 개발 발표가 끝났고요. 네. 자, 혹시 교재 개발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 있으십니까? 네.
아무래도 네.
네.
한 가지만 좀 해드리면 아무래도 이제 그 아이들이 그 speaking 교재하면 mimicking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원어민의 발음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같이 수반이 되면 좋을 텐데요. 그러니까 지면상의 교재 외에도 그런 부분까지 개발할 계획이 있으신지.
굉장히 좋은 지금 피드백을 주셔서요. 앞으로 뉴로사이언스 러닝하고 우리가 산학협력을 계속하면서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좋은 과제거리네요. 예, 고맙습니다. 자, 시간이 지금 벌써 주신 시간을 거의 3분 넘겨가지고 발표 다음 거 듣고 끝내고 나서 그리고 또 궁금하신 부분들은 예, 저희한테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